모리티아? 모리티아가 뭐지? 왜 벌써 뜨냐 그게?
아직 안 떴어.
아까 아까 잡았잖아. 야, 모리티아 가서 또 죽이고자. 범아, 요정들 여기 밑으로 들어가고.
어. 어.
야, 여기 좌측 다리
여기 밑으로 여기서 기억시키고 요정들
요정들 다 이, 이, 밑으로 다 내려가봐.
여기 어스바인드 있는 자리 요정들 기억시키고 격수들 앞에 왔고 잡으면 되잖아. 여기도 기억 하나씩 해요.
자, 내려가 보세요. 이원재 계략으로 갑시다.
어스바인드 자리에 기억 하나씩 하시고요.
내려오는 중.
모리티아 데리고 와서 격수 앞에 막은 다음에 땡겨. 그 다음에 어 됐어. 앞에 막아줘.
자, 거기 기억 안 하시면 기억 해주세요.
기억 공유해도 돼. 공유 하나씩 해주고 앞에나.
그렇지, 공유해줘.
여기 잡아, 여기 잡아. 요정들 앞으로 이제 밀착해도 돼요. 밀착해서 땡겨줘.
아, 힐 안 돼요 지금.
앞으로 밀착해서 땡겨줘요. 요정들 샤오시 쳐줘.
샤오시 쳐줘라. 안에 샤오시 들어온다. 샤오시
밀착해줘도 돼. 밀착해줘.
넘어갔어.
진.
진 들어온다. 왼쪽에 진 들어와. 진.
화면 감고 요정들 밀착.
저 북진 힘 밀어줘 여러분들. 저 북진 보이면 힘 밀어줘.
십 명, 십 명.
북진 일부 일부 북진 일부 직전.
십 명.
십 명 치는 중.
저 이거 모리티아 맞히는 거거든. 모리티아 좀 더 메우던가 딜 넣어줘야 된다. 천사 백업.
내려와야 돼. 저 애들 조금만 더 밀어야 돼. 원재 그럼 조금만 더 밀어야 돼.
어 밀어.
길이 안 나와. 이제 모리티아 막혀서 안 내려오는 거야 이거.
애사 쳤어.
밀어줄게.
내가 칠게. 모리티아 기다려봐. 나 모리티아 치는 중이야. 잠깐만.
밑에 있는 요정이 한 명 쳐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됐다. 북진이 형 밑으로 내려와 보세요 형님. 선 바뀐 것 같아요 형님.
요정들이 좀 더 올라와서 당겨주세요. 위에.
아 안 당겨진다.
요정이 치면 돼. 요정이 밑에서 강활질로 쳐주시면 돼요. 그럼 선 바뀔 거예요. 치고 좀 내려가시면 돼요.
계속 당기고 있거든?
어.
백천사 쪽 살짝 옆으로 한 캐릭 좀만 비워주세요. 오케이.
아, 안 온다.
치고서는 왼쪽으로 빼봐. 왼쪽으로. 여기 기둥. 치고서는 왼쪽 다리 왼쪽으로 치면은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치고서는 여기 왼쪽 어스바인드 봐봐. 땡기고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여봐봐. 그럼 움직일 거야. 올 거야. 모리 따라 따라올 거야. 제 모리티야.
이거 하신 거야?
본인이 선이다 싶으면은 이렇게 치고선 때리고선 왼쪽으로 살짝 이렇게 빠져봐.
십 명 들어왔다.
오른쪽 봤는데.
메인으로 계속 쳐줘.
십 명 들어온다.
맞습니다.
누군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우리 요정들 선 친 사람들, 모리티아 친 사람들은 왼쪽으로 살짝 움직여보세요. 왼쪽으로.
아, 딘터리 돌아, 딘터리.
그렇지.
그렇지. 움직여봐. 살짝 좀 더.
좀 더.
들었어요.
좀 더 움직여봐. 좀 더 움직여. 좀 더 움직여봐. 좀 더. 또 위로 빠진다. 야, 위로 빠진다.
아, 씨발 선 바뀌었다.
누가?
원큐 형 전차가 공유했었는데 잠깐만요.
다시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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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어, 눌렀는데 저장이 안 되네.
내려와.
어, 오케이 선 온다.
절대 지존 아니면 나 같은데.
공유 공유했네. 공유했네. 최선이.
야, 인범티비 앞에 가서 막아줘. 에싸가 여기서 들어오냐 야. 저 저 뿌락지 저 개새끼.
식스테일 형 죄송한데 거기 자리 공유 한 번만 해주세요. 원큐 형.
백천사 민 좀 줘.
저장이 안 되지?
백천사 뮨.
꽉 찼을 수도 있어요 기억차.
아니 남아 있어.
북측 민 좀 줘. 북측 일 좀 줘. 북측 일. 북측 일.
어스바인드가 했어요.
북측 일.
북측 일부터.
북측 일.
계속 할 테니 북측 좀 계속 밀어줘. 계속 밀어줘.
이모티콘 띄우면 돼요.
반피야.
예, 해 미는 중.
안쪽에 모질 에서 치잖아 모질이.
뒤쪽에 에싸 치는 거 있으니까 카운터 감으세요.
인범티비 밀어줘. 인범티비 이번에.
이모티키 이모티비 이모티콘 좀.
봐봐. 거기서 외로운 앞으로 나와. 외로운이 좀 나와줘야지. 외로운 거기서 뭐해? 나오고 파월 캐릭이 파월 파월 모리티아 쳐보세요.
안 되는
파월 파월 모리티아 땡기고 향화지 땡기고 왼쪽으로 살짝 와리가리 치세요 계속.
이모티비 해줘.
파월 필군
우리 격수는
기억 좀
어차피 면 늘게 힐은 안 돼.
파월 필군
기억 받고 와줘.
모리티아 치고 땡겨 와리가리해 계속.
원큐 형 못 날라오시는데.
어쩔 수 없다.
응. 저장이 안 돼.
어스바인드 지금 기억 공유했어요.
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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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야.
미스 한 번 해. 기억 공유 안 되는 사람 미스 한 번 해.
미스 한 번 하시래요 원큐 형.
북측이 형 힐 한번 밀어줘. 북측이 형. 북측이 힐. 북측이
뒤에 애들이 기억 공유 하기 전에 빨리 해야 된다.
원큐 형 다시 접속하시면 말씀하세요. 다시 해드릴게.
오케이.
모질 들어오잖아. 카메 한 번씩 감아.
아우 나 인범티비 힐 좀 부탁 부탁 부탁드려요.
인범티비 힐.
인범티비
코리아도 코리아도 모리티아 쳐.
나 넘어가기 일보 직전.
치고서 왼쪽으로 움직여.
이모티비 힐 미는 중.
북측 백업에 북측.
이번에 북측 이번에 북측 이번에 북측.
다시 해볼게.
이모티콘 좀. 오케이. 미는 중.
북측이랑 인범티비
북측 일 좀.
절대 지정.
지금 인범 유튜버가 못 오고 있어. 기억 공유 공유 한 번만 더 해줘봐. 최선이 형 한 번 더 해줘봐. 공유 공유.
내가 민 챙겨줄게. 싸워. 씩만 내.
기억 공유할게요.
샤오시 치고 있어. 샤오시 쳐줘. 샤오시 안에
오케이 오케이 줄게.
공유했어요.
그리고 진짜 진짜 진.
어 천천히 침착하게 해봐. 이거 자리 훨씬 유리하니까 카메 감아봐.
한번 붙어줘. 진 그 십 명.
카메 감고 모질 에스티로 들어온 것만 잡아주시고 앞에 메인들만 잡아주면 딘터.
샤오시 다시 그 자리에 샤오시 다시 왔어. 북측 치는 거
애들 들리는 거 봐줘야 된다. 저 앞에 쪽에
형 칠 번으로 들어오세요.
활 쏘고서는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줘.
진 왔어. 진 딸피야. 성도야 니 밑에.
어 확인 확인 확인.
딘터 십 명, 십 명,
다이.
십 명 안쪽에 들어와 있어.
딘터 딘터 칠게. 오른쪽에.
십 명 동물이야. 십 명 동물. 개인 동물 개인이다.
딘터 다이.
북측이 형 힐 한번 줘. 북측이 형 힐 한번.
오른쪽 샤오시.
샤오시 봤어. 샤오시 봤어.
다시 동물.
북치게리 힐 한번 밀어줘. 북치게리. 못할게.
에스더 들어간다.
나, 나 했어요.
북치게 만피. 북치게 만피.
천천히.
아웃시.
카메 카메 모질 왔잖아. 카메.
치는 중이야.
가봤어.
샤오시 안쪽에 샤오시 있어. 셋이.
치는 중 우리는.
모리티아 빼와야 된다. 모리티아 안 빠진다 자꾸.
우리 차 쭉쭉 보고 있는 것 같아.
다시 지났다. 성당 위에.
아니야, 우리 보고 있어요.
잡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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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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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리티아 컷.
갑반 갑반 먹어 먹어.
먹었다.
어, 야, 누가 먹었어? 야, 이 여자 먹었냐?
내가 제일 존나 해놨다.
누가 먹었어?
따랐다. 누가 먹었어 근데?
야, 채팅창 칠 한번 올려주라.
야, 누가 먹었어? 씨발. 야, 누가 먹었는데?
나 안 먹었다 애. 나 아니다 애.
야, 나 아니야.
니가 먹었다 애 개새끼야 니가 그만.
나 아니야. 누가 먹었는데 씨발.
야, 야, 그만 누군데? 나 아닌데? 잠깐만.
아.
뭐 나왔는데 나오긴 나왔어?
우리 못 먹은 것 같은데.
우리 못 먹었어. 우리 못 먹은 것 같아. 파란색 갑반 나왔다고?
파란색 각반 나왔어 각반.
야, 저 새끼들이 먹었어.
어?
아 원장 안 먹은 척했어. 아.
야, 대마리 먹은 것 같은데?
이거야.
나 있다. 열었어.
놀랬잖아.
아, 이 여자 먹었나 보다.
에, 잠깐만 이거.
오빠는 뭐야?
오, 존나 좋은 건데 성덕아? 야, 친구야. 야, 이거 존나 좋은 건데?
야, 이 여자 먹은 것 같은데. 잠깐만, 내가, 내가 방송 들어볼게.
맞아 먹었어 먹었어. 잡담 잡담.
와.
아니 형들 형들 얘들 삼 층 갔어. 삼 층 삼 층
가자 가자 가자. 나 먹었어.
지금 잠깐만.